음, 아니스? 너는 내가 마음에 안 드는구나?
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?
아닌데.
좀 전부터 계속 시비를 걸고 있잖아. 내가 왜 마음에 안 들어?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몰라.
아름다움이 어쩌고 관객이 어쩌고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.
정말 아름답지 않네.
너희들 목적이 뭐야?
우리? 뻔하잖아. 니케가 할 일이 뭐겠어? 인류의 적을 쓰러뜨리고 세계를 다시 인류의 손에 쥐어준다. 그게 전부야.
대단한 이야기라고 생각은 하는데 너무 속편한 소리를 하는 것 같아.
어째서?
그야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 랩처한테.
세상에, 내가 지금까지 들었던 이야기 중 가장 끔찍한 얘기네. 그럼 넌 뭐하러 여기 있어?
아, 뭐?
그렇게 패배를 굳게 믿고 있으면서 왜 여기에 있냐는 거야. 죽을 장소를 찾아 헤매는 건 아닐 테고.
아이, 아.
설마 너희 전부 그런 거야? 그렇지? 나를 구해준 왕자님과 그 동료들이 그런 질 나쁜 생각을 할 리가 없지. 그건 아름답지 않다 정도가 아니야. 추하다 쪽이지.
인류를 위해 목숨을 바치지 않으면 추하다는 얘기처럼 들리는데?
음, 오해의 소지가 있는 발언이었네. 정정할게. 목적 없이 목숨을 거는 게 추하다는 얘기야. 가장 소중한 것을 이유 없이 잃어버릴 위기에 던져버리는 것이니까. 너희는 지금 목숨을 걸고 있지? 베이모스라는 적을 상대하러 가는 거니까. 그 이유가 뭐냐는 거야. 너희들 앞에 무엇이 있길래 목숨을 걸어?
아, 에...
음, 너희는 뭘 보고 있어? 무엇을 위해 살아?
나는...
너희들이 무슨 사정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저 흘러가는 대로 누군가가 시켜서 자각 없이 걸어가지 마. 그러면 나의 이야기를 망칠 수 있어. 나의 주인은 나야. 그러니 찾아, 빨리. 찾기 전에 죽으면 너무 아름답지 않잖아.
긴장감이 너무 없네. 지휘관님이 위험해질 수 있으니 그런 짓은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?
그럴 리는 없어. 내가 있으니까.
아, 백 년이 넘도록 잠들어 있었다며. 뭘 그렇게 잘한다는 듯이 말하는 거야?
음. 아니스? 너는 내가 마음에 안 드는구나?
아닌데.
좀 전부터 계속 시비를 걸고 있잖아. 내가 왜 마음에 안 들어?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 몰라.
아름다움이 어쩌고 관객이 어쩌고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서.
내가 아름다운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?
그래. 뭔 아름다움이야. 하루하루 살아가기에 급급한 마당에. 네가 아직 이쪽 사정을 몰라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름다움이니 뭐니 이런 건 전설의 동물 같은 거라고. 그런 걸 챙길 수 없는 세상이고 챙겨서는 안 되는 세상이야.
음, 내가 널 비참하게 만들었어?
뭐, 뭐라고?
아름다움이라는 것은 네가 가장 가치 있다고 여겼던 거겠지. 하지만 지금의 너는 그것에서 한없이 멀어졌어. 타인의 입에서 네가 가장 가치 있다고 여겼지만 손에 넣을 수 없었던 것이 오르락내리락 하니까. 그걸 타인인 내가 당연하다는 듯이 추구하니까 그러지 못한 자신이 비참한 거 아니야?
야, 네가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해?
너의 그 손톱, 너의 그 머리, 너의 그 피부. 너는 아름다움을 추구했잖아. 그 미련이 남아서 최소한의 관리를 하는 거고. 내 말이 틀려?
그래, 추구했다. 그랬는데 잘 안 됐다, 왜? 그래서 미련이 남다 못해 흘러 넘쳐서 너한테 짜증 냈다. 됐냐?
정말 아름답지 않네.
이, 네가 나에 대해 뭘 안다고 자꾸 그딴 식으로 지껄이는 거야? 그딴 걸 생각할 수 있는 세상도 아니고 사정도 안 된다고! 아름다움 같은 소리 하네. 이런 세상에 그딴 게 무슨 소용이야? 이해가 안 돼.
너는 나를 이해 못해. 본인이 스스로를 아름답다고 느끼지 못하는데 나를 이해할 수 있을 리가 없지.
너! 내가 지금 꼴이 이래서 그렇지 예전에는!
근데 지금은 왜 그래? 왜 아름다워지려 하지 않아? 왜 본인의 손으로 아름다운 걸 망쳐?
내가 원해서 이렇게 된 줄 알아? 나는 다른 놈들 때문에!
음.
그럴 수 있겠지. 근데 이겨낼 수 있어. 다시 아름다워지고 싶다고 생각하고는 있어?
몰라.
모르면 안 돼. 알아야 해. 너는 언제든 아름다워질 수 있어. 누구든 마찬가지야. 흙탕물 안에 있더라도, 피를 뒤집어 쓰더라도 아름다울 수 있어. <laughs> 그거 알아? 너는 그렇게 마음먹는 순간, 아름다워져야겠다고 마음먹는 순간, 바로 아름다워질 수 있어. 거울이 이렇게나 많은 걸.
어?
부럽네.
아니스. 괜찮아요. 아니스는 예뻐요. 요즘 배가 좀 나오긴 했지만 예뻐요. 농담할 타이밍이 아니었던 것 같죠?
아쉽게도 그래.
괜찮아. 나 괜찮으니까. 응.